자, 오늘 인천 서구 중앙시장 들러서
이번 정류장은 신곡도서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국국토정보공사 인천 북부지사입니다.
사진을 많이 못 찍었네요. 그리고 이제 국화빵 몇 개 사가지고 귀가 중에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내리실 때에는 휴대폰 사용을 자제해 주시고 벨을 누른 후 차가 정류장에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시장을 방문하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또 이렇게 촬영하는 걸 싫어하니까 찍기도 조금 조심스럽고 그러네요. 지금 현재 서구 검암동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버스 아니거든요. 한 10분이나 15분 후면 집에 도착할 것 같네요. 참고로 1번 버스입니다. 오늘은 시장이 문을 많이 닫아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네요. 여기는 서구 심곡동 쪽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번 정류장은 한국국토정보공사 인천 북부지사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내일부터 많이 추워진다는데.
다음 정류장은 인재개발원입니다.
저는 이렇게 버스 타고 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장시간 버스 타는 경우도 많아요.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좋거든요.
이번 정류장은 인재개발원입니다.
정류장은 신곡초등학교 국회성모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곡초등학교 국회성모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동아파트입니다. 암치료 막막하시죠? 여러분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방그레 병원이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방그레 병원에서 힘든 암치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방그레 병원 암면역센터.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에 또 다음 주는 신현시장, 신현시장, 아, 신현시장 아니고 신포시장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